할렐루야. 여기는 어, 캄보디아 프놈펜 사월 사일 토요일 아, 아침 열 시입니다. 오늘은 어, 유대력을 따라서 어, 일월 십일 바로 오늘이 호산나일입니다. 어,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어, 말씀을 보면 일 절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달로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회중에게 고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매일 매인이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인수를 따라서 하나님을 하나를 취하며 각 사람의 식량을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그 달을 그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그날 열흘에 양을 준비해서 성 십사 일까지 간직하여 두었다가 십사 일이 유월절이죠. 그 어린 양을 잡아서 해질 때에 그 피를 그 양 먹을 집의 문에 그 피를 문설, 문과 문 좌우 설주에 피를 바르라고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 그래서 그 말씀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유월절을 지키는데 에, 매월 일 일 십 일 날은 양을 준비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어, 유대인들이 양을 어, 준비할 때에 북쪽 문으로 양을 받아들입니다. 그 북쪽 어, 지방에서 양들을 많이 길렀는데 그 예루살렘 성 어, 북쪽 문을 향해서 양들이 들어오는데 아마 어, 계산을 해보면 아마 그 당시에 그 절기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에 올라가야 되는데 아마도 한 이백만 명 이상이 아마 그 예루살렘 성에 올라가서 이 축제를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아마도 양이 한 이십만 마리 이상 북쪽 문을 향해서 들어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그 북쪽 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서 제사장들과 함께 시편 백십삼 편부터 백십팔 편의 찬양을 불렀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같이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 읽을 수는 없고요. 시편 백십팔 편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십삼 편부터 백십팔 편까지는 예수님의 이 땅에 초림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고난받으시고 죽으시는 것에 대한 찬양입니다. 백십팔 편 어, 말씀 어, 십구 절, 백십팔 편 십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게 의의 문을 열지어다. 내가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이십일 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이십이 절 건축자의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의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십사 절 말씀, 이것이 이제 십일 날을 바라보면서 부른 노래입니다. 이날은 여호와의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이십오 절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케 하소서. 이것이 이제 구약의 히브리어로 안나라고 하는 말씀인데 신약에 와서 어, 그리스어로 어, 그들이 이제 호산나 호산나 이렇게 찬양을 부르죠. 이십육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이십칠 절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우리에게 비추셨으니 줄로 희생을 제단뿔에 맬지어다. 자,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이십구 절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자, 이렇게 이 찬송을 부르면서 북쪽문에서 양을 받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동쪽 올리브산에 계시다가 그 십일 날 호산나 찬양 부르는 어린 양을 받는 그날에 동쪽문을 향해서 예수님이 들어오십니다. 그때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북쪽으로 가서 찬양을 불러야 되는데 동쪽으로 가서 예수님을 받아 모시면서 그들이 이 찬양을 하나님께 불러드립니다. 그래서 제사장들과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기해서 예수님께 항변하는 이야기가 신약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성경 에스겔서 사십삼 장, 어, 에스겔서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그곳에 성전문의 환상에 대해서 에스겔 선지자가 본 것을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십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에 이르니 곧 동향한 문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편에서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맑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인하여 빛나니 그 모양이 내가 본 이상 곧 전에 성읍을 멸하러 올 때에 보던 이상 같고 그 발 하수가에서 보던 이상과도 같기로 내가 곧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으로 말미암아 전으로 들어가고, 오 절 성신이 나를 들어들이고 안뜰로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 영광이 전에 가득하더라. 이게 아, 에스겔 선지자는요, 동쪽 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여호와의 영광이 들어올 곳을 바라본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 그 성전 안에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 찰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사십칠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도 어, 에스겔 선지자가 그 동쪽 문 지방 밑에서부터 어, 물이 솟아나오는 것을 보고 그것이 일천 척 측량하고 나왔더니 발목에 잠기고 일천 척 측량하고 갔더니 무릎에 잠기고 하는 이야기들이 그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에스겔서 사십사 장 일 절부터 보면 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소 동행한 바깥 문에 돌아오시니 그 문이 닫히었더라. 이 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할지니 아무 사람도 그리로 돌아오지 못할 것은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그리로 들어왔음이라. 그러므로 닫아둘지니라. 자, 신기하게도요, 예루살렘이 로마의 점령으로 다 무너, 무너졌죠. 어, 그러고 나서 또다시 에, 이슬람이 그 지역을 점령하고 지금까지도 그 여호와의 예루살렘 성전이 있던 그 자리에 지금 모스크가 세워져 있는데요. 그 동쪽에 있던 그 문 자리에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지금 돌 벽돌로 그 문을 지금 막아버렸습니다. 아, 저는 믿기로 주님이 재림에서 다시 들어올 때 그 문이 돌로 막힌 그 문들이 어, 부서지고 주님이 다시 그 문으로 입성하실 것을 어, 바라봅니다. 어, 시편 이십사 편 칠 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도 묵상 가운데에 에, 하나님께서 어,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 문으로 들어올 곳을 어, 바라보면서 이렇게 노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시편 이십사 편 칠 절 말씀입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뉘시뇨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시편 이십사 편에는요, 영광의 왕이 들어가신다고 하는 어, 단어가 다섯 번 나옵니다. 십 절 말씀에도 보면 영광의 왕이 뉘시뇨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동쪽 문을 향해서 어, 들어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호산나 호산나 찬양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어, 좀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 어, 그리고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그리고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요한복음 십이 장 말씀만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 함을 듣고, 여기 명절은요 바로 유월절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 일 날, 아, 구 일 날은요 예수님이 아, 엿새 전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그 베다니에서 나사로가 살아났던 그 집에서 마르다가 잔치를 준비합니다. 그때에 마리아가 옥합 향유를 깨서 예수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다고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그 이튿날 십 일째 되는 날 일월 십일 날이죠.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오신다고 하는 얘기를 듣고 십삼 절, 이게 동쪽 문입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십사 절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만나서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그래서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이 다윗도 그랬고 에스겔 선지자도 그랬고 예수님이 입성하시는 장면을 노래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시편 백십삼 편부터 백십팔 편까지 말씀을 같이 묵상하시면서 호산나 절기를 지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하고 삼십육 절 말씀에 보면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걸어다니시는 것을 보면서 뭐라고 고백하냐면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 하나님의 어린 양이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 주신 것입니다. 오늘이 바로 호산나 주의, 어, 호산나 일입니다. 아, 어, 이 유대력으로 따라 오늘 토요일이지만 유대력으로 따라서 오늘이 호산나 일이고요. 어, 우리는 카톨릭 전통을 따라서 내일이 호산나 주일로 지내고, 어, 다음 주일이 고난주간인데요. 어, 유대력을 따라서는 다음 주 수요일이 에, 일월 십사일 유월절입니다. 아무쪼록 에, 이 에, 절기 유월절 아니면 어, 어, 그리고 어, 오순절 그리고 초막절 이 세 절기 때에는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명절을 지켰는데, 에, 우리도 이와 같이 이 구원의 계절, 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는 열방과 민족을 위해서 우리 같이 회개하면서 기도하는, 어, 그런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